이곳은 인도의 사르나트 유적지입니다. 이 유적지는 기원전 3세기경 아쇼카 왕 때부터 12세기경까지 유적과 유물이 다수 확인되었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탑이 바로 사르나트 유적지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중심이 되는 다메크 탑인데요. 현재 높이가 42m 정도 되고 바로 이 사르나트 유적지는 저 다메크 탑을 중심으로 많은 승원과 탑 관련 시설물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 사르나트 유적지는 마우리아 왕조 이후에 이슬람 세력에 의해서 파괴될 때까지 많은 승려와 신도들이 머물고 수행하다가 이곳에서 입적을 하다 보니까 그들을 위한 많은 탑들이 건립되어서인지 지금도 작은 탑의 기단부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이 탑이 다메크 탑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다메크 탑 주변에 작은 탑들의 기단부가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대부분 벽돌과 돌을 활용해서 다양한 유형과 양식의 탑을 세웠음을 알 수가 있는데요. 파손된 경우가 아주 많이 있죠. 지금 보시는 이 작은 탑들은 돌로 만들어졌는데 기단부, 상륜부까지 잘 남아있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상륜부가 없어진 파손된 상태가 많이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탑들이 세워졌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이곳에서 입적한 승려나 신도들을 위해서 불교식으로 장례를 치루어주고 그들의 어떤 추복과 극락왕생을 염원하기 위해서 후세인들이 이곳에 탑을 많이 세워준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파손된 탑도 있고 또 벽돌로 만든 다양한 유형의 탑들이 아주 즐비하게 상당히 많이 건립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탑들은 후세인들이 입적한 스님이나 신도들을 위해서 세워준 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와 같이 사찰 내 또는 사찰에서 가까운 장소에 세워주었습니다. 이러한 전통은 신부들을 성당에 묻어주는 것과 유사한 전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교와 천주교와의 어떤 장례식의 유사점을 살펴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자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사르나트 유적지의 판치탄 사원인데요. 이곳에서 부처와 다섯 제자가 함께 수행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원 안에는 아주 독특한 평면의 탑의 기단부가 남아 있습니다. 우리나라 경천사지 10층 석탑이나 원각사지 10층 석탑이 연상되는 그런 평면 형태인데요. 이러한 평면을 통상 아자형 평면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아자형 평면의 어떤 화려한 형태가 어디서 유래했는지를 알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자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 경천사지 10층 석탑이나 원각사지 10층 석탑의 평면 형태나 또는 탑의 양식을 연구하는데 아주 귀중한 그런 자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